사도행전 7장 44절로 54절까지 말씀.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리라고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아멘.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데 스데반의 순교의 제목은 성전을 모독했다라는 것과 예수라는 도를 전한다, 나사렛 예수의 도를 전한다, 뭐 그런 것입니다. 성전에 대한 죄에 대해서 힐문하는 데 대해서 스데반이 긴 설교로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그 설교의 내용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때는 성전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가는 데마다 돌무더기 쌓아서 제단을 쌓으면 그 돌들을 성전 삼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경배하는, 하나님 당신이 성전 되셔서 가는 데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날 때부터 해서 주의 백성들이 성막을 세워서 천막으로 된 성전을 지었다라고 시작합니다. 천막으로 된 성전을 지었는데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 양식대로 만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이제 여호수아 때까지, 다윗 때까지 있다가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전을 지을 마음을 주셔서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전을 짓겠다 할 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손에 피를 많이 묻혀서 그 전을 짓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하지만 다윗은 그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모든 재물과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아들 솔로몬에게 그 읍을 유업으로 남겨줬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는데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48절 같이 시작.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는데 하늘은 나의 발등상이고 하늘은 나의 보좌고 땅은 나의 발등상인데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이라도, 솔로몬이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라도 하나님을 감당하지 못할 텐데 하물며 내가 지은 이 성전이 하나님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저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한 공간으로 지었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믿음의 고백 안에서 하나님의 전을 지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다 보니까 성전 되게 하시는 하나님보다 그 성전이 우상이 되어버린 모습들을 가지게 된 겁니다. 성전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의 전이 거기서 행해지는 온갖 추잡한 일들, 온갖 더러운 일들이 막 가득한데도 또 성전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 안전하다 그런 얘기도 하고 별 얘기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 당시에는 이 성전을 수종드는 제사장들 중에서 사독의 후예들이라고 그들은 스스로 사두개인이라고 했지만은 그 제사장 중에서 제사장 가문에서 제사장이 된 사람들이 있고 뇌물을 주고서 그런 가문이 아닌데 제사장이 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수한 제사장의 무리들이 도대체 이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들이 그 성전의 수종드는 데서 뛰쳐나와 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에세네파입니다.
성직매매가 되고 성전 안에서 온갖 추악한 일이 일어나고 성전의 본질적인 기능들을 거의 다 상실해가는 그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전을 헐라 내가 사흘에 다시 일으키겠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말하시는 성전은 당신이라는 겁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는 예수님만이 성령이 계셨으니까 예수님만이 성전입니다. 할렐루야. 자, 스데반은 지금 우리 몸이 성전이라는 얘기를 아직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얘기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계속해서 건물이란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천지에 계신 편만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의 본질을 말씀하면서 성전과 빗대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인격 안에, 우리의 삶 안에, 우리의 성품 안에 하나님은 주의 성령의 전을 짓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지는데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에 다시 일으키겠다. 당신의 육체를 가지고 말씀하신 것이고 당신의 부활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 뒤에 오순절날이 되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이 임하면서부터 하나님의 성전됨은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의 사람들에게 계속 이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 주의 백성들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결론적인 얘기를 합니다. 51절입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그랬어요. 목이 곧단 말은 교만하다라는 것이고, 마음, 그들의 마음과 귀, 듣는 말씀들이 있는데, 말씀을 듣는데 마음과 귀, 성경 말씀은 진리의 말씀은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되고 듣는 귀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꺾여야 된다. 내 가치관과 내 생각과 내 아집들이 다 꺾여지고 할례받은 귀로서, 할례받은 마음으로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고 목이 곧다. 그러니까 그들은 말씀을 들어도 말씀이 그의 인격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그렇게 그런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누구를 거스르는도다? 성령을 거슬렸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 선지자들이 진리를 외칠 때마다 그 진리에 대해서 너희가 누구를 박해하지 않았느냐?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다 죽을 뻔하고 그렇게 박해를 받았습니다. 이방 땅에 끌려간 선지자 에스겔이나 다니엘 같은 사람들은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박해받지 않고 주로 이방인들에게 박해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고 어떤 사람들은 이방인에게 박해를 받고, 근데 그 원인이 뭐냐? 마음과 귀에 뭘 받지 못해서, 할례를 받지 못해서 겸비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더 마음이 겸손하고 온전해서 듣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뒤에는 이게 정말 진리의 말씀인가 검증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게 베레아 사람들의 신사적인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근데 사두개파 종교 지도자들이고 또 이게 바리새파도 섞여 있습니다. 산헤드린이 모였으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은 말씀하고 있는데 성전 성전하고 있는데 그 종교 의식을 집례하는 사람들인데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과 같다. 스데반이 규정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 조상들도 선지자들의 누구를 박해하지 않았느냐? 의인이 오리라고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다. 선지자들의 모든 사역들을 스데반이 한마디로 모아서 말하는데 의인이 오리라 이렇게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사역은 그 당대 당대에서 죄를 지적해서 회개로 이끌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당시의 죄를 말하는 것과, 그리고 다가올 소망을 말하는데 다가올 소망의 궁극적인 것은 예수님을 통한 회복입니다. 근데 다가올 소망 가운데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들은 바벨론 땅에 끌려가서 고생하게 되는데 70년이 차면 너희가 돌아오리라. 그러나 이 땅에 중간에 오아시스 같은 소망을 주지만은 그 궁극적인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다윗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예언한 선지자들을 그들이 조상들이 다 죽였는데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다. 이 의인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다 라고 정확하게 그들의 죄에 대해서 정직하게 지금 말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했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그들이 정직하게 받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정직하게 받으면 그들의 마음이 찔렸다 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찔렸는데 그 찔린 그 마음에 정직하게 반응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회개의 영이 임하고 그 영혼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군에 갔다가 제대를 하고서 이제 제대하고서 사회에 나왔습니다. 목요일에서 금요일 날 은사 집회를 열었습니다. 김천의 천성기도 원장님 불러서 연세 많은 할머니를 불러놓고선 은사 집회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이렇게 설교를 하시는데 옛날 부흥사들 말도 안 되는데 아멘 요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오늘 물이 마셨습니다. 아멘 뭐 이런 겁니다. 물 마시는 게 아멘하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근데 막 온갖 아멘을 요구하는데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교인들의 아멘 하는 거 보면서 이거 사람들 우민화 시키는 거지 이거 무슨 꼴이냐 뒤에 앉아서 이래 봤습니다. 참 낯설다라는 생각과 왜 저러고 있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통성 기도를 하고 여기 은사 집회라니까 바닥에 뭘 깔아놓고서는 사람들이 와서 기도 사역을 받는 겁니다. 저는 뒤에 멀찍이 앉아서 이래 있었습니다. 이래 있다가 남들이 막 기도하는데 기도는 해야지 하면서 고개를 숙였어요. 기도하다가 이제 계속 마음속에 의문이 드니까 왜 이런 집회를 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곰곰이 다시 생각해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좋다 하는데 박수 치면서 은혜 받고 저랑 산기도 같이 다녔던 분들 다 은혜 받고 있는데 나만 지금 빼딱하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잘못된 겁니까? 저분들이 잘못되기보다 내가 잘못됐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되니까 빼딱하게 들리는가 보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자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는 하나도 없던 군대에 있다가 아가씨들이 왔다 갔다 하는 제대하고 사회에 나가보니까 사람 여자분도 궁둥이도 보이고 뭐 이래 보이고 눈이 잘못됐구나 싶어서 하나님 그런 거 저런 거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마음 저런 마음 회개하고서 하나님 앞에 5분 회개했나요? 그렇게 회개하고서 이제 뭐 기도해서 됐지 하면서 회개하고 다시 눈을 뜨려고 고개를 벌떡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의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영음이 이렇게 감동으로 들리면 그냥 마음에 잔잔한 평강으로 울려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음이 그냥 귀에 확 선포되듯이 들려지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제가 경험한 거 그렇습니다. 음성이 확 들리는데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는데 만물이 새로워져 있어요. 앞에서 기도 사역을 하고 있는 그 원장님은 천사같이 보이더라고요. 금요일이 되어서 꽃꽂이를 해놨는 것들이 이제 다 시들어, 한 주간 동안 시들어 놓으니까 시든 꽃을 강단에 둘 수가 없어서 성가대 저 끝에다 이제 내일 치울 거라고 옮겨놨는데 다 시들어 빠진 그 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찬양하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 얼마나 천사 같은지 모릅니다. 야, 너무너무 놀랍다. 밖에 와서 기도 사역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바깥에 나갔습니다. 바깥에 나가보니까 이 바깥에 있는 나무들이 그냥 확 흔들리는데 그 소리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 같아요. 얼마나 감격스러운 시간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들을 때 마음에 찔리는 시간이 옵니다. 그 마음에 찔릴 때 그때 겸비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이 찔릴 때 그때 사단이 우리 마음속에 격동해서 찌를 수도 있고요. 성령이 우리 마음을 그냥 확 찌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것이든 간에 십자가 앞에 서는 자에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늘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요, 악을 선케 만드는 그것이 사단의 역사가 막 일어났고 막 그랬다면요, 악을 선하게 만드는 능력으로 바뀌어져요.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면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스데반은 이 긴 장문의 설교를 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정말 무엇이냐? 하나님 무소부재한 것이고 어디에나 계신 분이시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성전을 자랑할 게 아니라 하나님 그분에 대한 진정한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그 얘기지요. 그리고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가 지은 죄는 이것이고 조상들이 지은 죄는 이것이었다. 그 얘기했습니다. 그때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게 되었다. 그리고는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죽이려 하는 겁니다. 순교자의 반열에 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랍죠. 내일 나누겠지만은 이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이 성도의 죽음의 순간에 스데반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부으십니다. 벌떡 일어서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것을 보노라 하면서 순교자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 뭡니까? 이 건물 저는 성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라고 쓰냐 성전이라고 쓰냐 용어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성전을 성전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분에 대한 믿음, 그 안에서 이 성전됨의 본질을 회복해가는 우리 내남제일교회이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려고 결단할 때 하나님은 그 결심만으로도 기뻐하셔서 네가 나의 집을 지어주겠느냐, 짓는다고 하느냐, 아니야, 내가 너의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하면서 다윗에게 언약을 맺으시면서 다윗의 왕가가 끊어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다윗의 왕가를 계속 이어가다가 그 왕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시는 하늘의 축복, 가문의 축복을 안겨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복되게 성전다운 교회로, 성전다운 성전으로 함께 세워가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정을 향한 그 깊은 열정 안에 하나님은 다윗을 축복하셔서 그 중심을 받으시고 내가 너의 집을 세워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듯이 오늘 주의 전을 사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이 은혜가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집에서 경배하고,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집에서 영혼을 세워가는 아버지, 이 축복과 은혜가 우리 내남제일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하옵소서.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이 교회가 교회다움을 지켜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땅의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세워가며 이 땅의 영혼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중보의 처소로, 기도의 처소로 온전히 드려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속한 모든 권속들 속에, 심령들 속에 주의 성전이 세워지는 신령한 성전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